가치 있고 사회적 경제 이야기.
재미있는 사회적 경제 이야기. 여긴 어울리에서 운영하는 사회주택이니까 믿고 입주하셔도 됩니다.
사회주택이 뭔데요?
사회주택은 주거 빈곤층을 대상으로 낮은 임대료로 공급되는 임대주택이에요. 어울리 사회주택에선 입주자들이 더불어 살아가는 주거 문화를 지향합니다. 어울리는 입주민 공동체와 대화하며 부족하고 불편한 점을 줄이고 지역 공동체 네트워크와 연결하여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주거 문화를 만들고자 합니다. 어울리는 청년 1인 가구가 가장 많은 지역인 관악구에서 에어스페이스 신림 1, 2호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경제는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관악민간협치.